비트코인 거래에는 항상 수수료 부담이 따른다는 점입니다. 거래가 많아질수록 수수료가 쌓이면서 수익률을 깎아먹게 됩니다. 특히 단타나 잦은 매매를 하는 분들은 이 수수료 차이가 상당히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주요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거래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플랫폼으로 어느 곳보다도 가장 높은 비율의 payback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거래하는 것을 넘어 수수료 절감 혜택과 추가 보너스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댓글 링크로 접속, 이메일 입력, 추천인 코드 오육오육오육 확인 후 가입하세요. 이 추천인 코드는 여러분들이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모든 혜택을 최대치로 받을 수 있는 코드입니다. 원하는 거래소 선택 시 아니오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가입 후 케이와이씨 인증을 마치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유아이디를 꼭 입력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모든 거래 수수료를 빠짐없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 okx 등 거의 대부분의 해외 거래소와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맥스, 그 어떤 인플루언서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거래소 이벤트팀 구성, 자체 증정금 이벤트, 매일 진행되는 코인 뽑기 등 놓치기 쉬운 혜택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바로 쉽게 댓글 링크로 접속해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